안녕하세요, 사고TV 구독자 여러분, 조일형입니다. 자, 11년 동안 연애, 재회, 권태기, 썸 문제를 다루고 있는 유튜버 조일형인데요. 오늘의 주제는 환승연애입니다. 헤어지고 나서 환승 문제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에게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환승은 어떤 걸 말하는 걸까요? 환승은 우리가 흔히 아는 버스를 타다가 지하철로 갈아탄다라는 말이 있듯이, 사귈 때부터 이제 다른 이성과 연락을 하고, 연락을 하다가 밖에서 따로 만나고, 그리고 사귀는 정의를 내리고 행동을 하는 게 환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물론 정확히 우리 사귀자라고 얘기를 안 하더라도 이미 헤어지기 전에 이미 나는 이 사람과 새로운 관계를 이어갈 거라는 생각을 미리 하고 헤어짐을 통보를 받고, 그리고 나서 새로운 연애를 시작하는 게 환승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어떤 분들은 헤어지고 나서 다른 사람을 사귀었는데 이건 환승이 아니냐라고 물어볼 수 있으시겠지만, 다른 사람을 새롭게 만나거나 헤어지고 나서 내가 전 애인을 다시 연락을 해서 혹은 연락이 왔을 때 그리고 나서 연락을 하는 거는 환승이라고 볼 수 없어요. 즉 연애를 하는 도중에 다른 이성과 연락이나 만남의 행위를 하는 게 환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환승 연애를 하는 이유는 뭘까요? 환승 연애는 지금 만나는 사람에 대한 권태기 혹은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. 즉 새로운 사람에 대한 혹은 다른 사람에 대한 설레임과 기대감이 더 크기 때문에 지금 만나는 사람에 대한 어떤 익숙함보다는 새로운 사람에 대한 어떤 베팅을 더 하는 거죠. 새로운 사람에 대한 설레임이나 기대감이 더 크기 때문에 지금 만나는 사람에 대한 어떤 익숙함과 이 사람에 대한 어떤 불확신으로 연애하는 게 자기 입장에서는 확신이 안 드는 거죠. 그래서 환승을 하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만나는 사람이 연애 기간이 짧든 길든 새로운 사람에 대한 어떤 기대감과 설레임이 더 크기 때문에 환승을 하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환승을 당했는데 내가 너무 복수하고 싶고 후회가 되지만 한편으로는 아, 진짜 이 사람을 잡고 싶다 라고 만약에 내 감정이 그렇게 변화가 되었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일단 환승연애에서 재회를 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점은요, 상대방이 환승을 했다는 거를 인지시키면 안 돼요. 예를 들면 내가 카톡이나 문자나 전화로 너 언제부터 그 사람 만났냐 정말 이럴 수 있냐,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당연히 회피를 하겠죠. 아니다, 오해다, 그런 거 아니다. 근데 이미 그 사람은 전 애인이 내가 환승을 했다는 거를 눈치를 채고 있다는 걸 인지를 했기 때문에 자기가 나중에 그리워져도 우리가 이렇게까지 선을 넘었는데 다시 예전처럼 지낼 수 있을까? 못 지낼 것 같다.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연락할 용기를 못 내는 거예요. 그래서 최대한 상대방이 환승했다는 걸 인지시키지 말고 둘 사이에 매듭 문자를 빨리 보내고, 그리고 절대로 연락하지 말고 누구보다 잘 사는 모습을 보이면서 상대방이 나한테 어떻게 하면 선연락 오는지 그런 것들을 공부하고 연구를 하세요. 연락이 오도록 유도를 해야 됩니다. 환승을 했는데 내가 먼저 접근하면 안 되고 여지를 먼저 만들어야 돼요. 그 여지를 만드는 방법이나 그런 것들을 연구하시는 게 오히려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제가 지금까지 사고부TV 조일영이었고요. 제가 이 콘텐츠를 만들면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추가, 댓글, 알림 추가 부탁드리고요. 제가 11년 동안 네이버에서 사랑은 고백에서부터라는 카페를 운영 중입니다. 회원가입하시면 비슷한 회원분들과 소통도 가능하고요. 지난 11년 동안 5만 명 회원들이 남겨주신 25만 개 성공사례 상담 후기를 정독하실 수 있어서 환승하는 그런 과정과 환승 후에 어떤 마음을 추스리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저는 다음에 더욱더 도움이 될 만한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. 사고부TV 구독자 여러분, 안녕.